오늘 말씀의 제목은 결핍과 채움의 공간 광야, 결핍과 채움의 공간 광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에 오스트리아 출신의 한 정신과 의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능력이 출중했지만 그의 출신이 유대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그는 일생 동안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병원을 개원했지만 독일 정부는 그가 환자를 받을 수 없도록 방해를 했고요. 또 그의 아내는 유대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강제 낙태를 당하는 엄청난 슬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훗날 자신을 포함해서 온 가족이, 부모님을 포함해서 자신의 아내와 자녀들 그리고 일가 친척들 모두 유대인 수용소에서 비참한 시간을 보내야만 했고요. 결과적으로는 그곳에서 여동생을 제외한 전 가족을 수용소에서 잃는 그 상실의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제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런 끔찍한 범죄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고통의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생존자였지만 그는 그럼에도 그 이후에 자신의 삶에 대해서 그럼에도 충분히 내 삶은 살아갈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이 경험은 의미치료라고 불리는 로고테라피로 알려지게 됩니다. 제가 소개한 이 오스트리아 출신의 한 정신과 의사, 그의 이름은 빅토르 프랑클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삶이 의미가 있는지 묻기보다는 매 순간 의미를 부여하는 건 우리 자신임을 잊지 말라. 저는 이 말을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싶어요. 삶의 의미는 조건이 아니고 하나님과 나만의 그 이야기, 이 이야기에서부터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적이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부유하고 부족한 것이 없는 완벽한 삶이라고 할지라도 그 삶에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가 없다면 그 삶은 텅 빈 거예요. 그 삶은 무의미한 겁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하지만 극한의 결핍 속에서도, 엄청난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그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나만의 그 이야기가 있다면 여러분, 거기에 삶의 목적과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삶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결핍의 상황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는 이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무대가 이 수르광야와 신광야, 이 두 광야에서 일어나죠. 오늘 본문 22절로 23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들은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를 직접적으로 목도한 이후입니다. 홍해가 갈라졌고요, 자신의 일생을 추격해오는 그 실제적인 위협이었던 애굽의 군대가 홍해 속에 수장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목격했습니다. 모세와 미리암의 찬송은 그야말로 승리에 대한 찬양, 승리의 개가였어요. 가나안을 향해서 이제 힘차게 앞으로 진군하기만 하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죠. 이렇게 힘차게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위기가 닥친 것은 불과 사흘 만에 일어나게 됩니다. 이 3일 만에 모든 것이 바뀌게 되었어요. 감사와 감격, 그리고 은혜와 그 환희는 결핍의 상황에서 순식간에 원망으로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수르 광야에서의 이 단 3일, 이 3일간의 결핍은 불과 며칠 전에 일어난 엄청난 이 홍해를 갈랐던 놀라운 사건, 놀라운 은혜를 원망으로 바꾸기에 충분했어요. 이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하여서 한 나무를 물에 던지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식수가 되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원망의 상황을 다시금 하나님은 놀라운 기적의 상황으로 뒤바꾸어 놓으신 겁니다. 하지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 원망은 계속해서 이어지게 돼요. 출애굽기 16장 1절로 2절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르 광야에서는 물이 없어서 원망을 했습니다. 이 신광야에서는 식량이 없어서 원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에 이 결핍의 상황만을 겪어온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예측 불가능하게 다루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구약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예측 불가능할 정도로 그렇게 혼란하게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전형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패턴이 있었어요. 이 패턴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생존의 위기를 겪습니다. 뒤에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치명적인 위기의 상황이었지만 결핍이죠. 위험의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홍해를 갈라주셔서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키셨습니다. 구원을 해주신 거예요. 수르 광야에서의 이 경험한 마라의 쓴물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마실 수 있는 식수, 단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 경험을 추적해 보면 어려움이 물론 있었죠. 추격해오는 애굽의 군대도 있고 3일 동안 식수를 얻지 못해서 쓴물을 마주할 때도 있었습니다. 결핍의 경험을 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걸로 그치지 않았잖아요. 결핍의 상황이 있었지만 결핍의 상황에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언제나 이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려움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어려움 이후에 반드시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구원을 동시에 경험한 겁니다. 이 경험이 누적되고 축적되었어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또다시 어려움이 왔을 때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이 있겠구나, 하나님의 개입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고 원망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신광야에서의 식량의 부족도 아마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거라고 충분히 예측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반응이 늘 동일했습니다. 원망이었어요. 결핍이 있으면 여러분 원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식수가 없고 식량이 없는 광야에서 내 삶에는 이제 의미가 없다고 결핍이 있을 때마다 원망을 하고 원망을 하고 또 원망을 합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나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그 목적과 과정에 대해서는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지금 당장의 결핍, 마실 물이 없습니다. 마실 식량이 먹을 식량이 없습니다. 이 결핍이 그들을 단지 원망으로 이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믿음을 비판하는 입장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수르 광야나 신광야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낯선 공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출애굽한 이스라엘 이 민족 세대는요, 이집트에서 태어나서 자란, 오늘날로 치면 교포예요, 교포. 혈통만 히브리 민족이지 실제로는 이집트 교육을 받았고 이집트 언어에 익숙하고 이집트 문화에 익숙한, 사실상 이집트 민족과 다름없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애굽의 압제가 있었지만 그들이 살았던 이집트는요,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천혜의 자연 환경이자 완벽한 도시 기반 시설을 자리 잡고 있었던 거대한 문명 국가였습니다. 문명인으로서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나일강은요, 일정한 주기로 정확하게 범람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이집트의 풍요로운 곡식, 결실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집트는 완벽한 계획 도시였고요, 물리적인 재난도 없었지만 설사 물리적인 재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예측 가능한 장소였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곳에서 태어났어요. 그곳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곳에서 자랐어요. 그리고 이제 낯선 수르광야와 신광야로 갔는데 거기는 이집트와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기는 예측이 불가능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결핍의 공간입니다. 예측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결핍이 있다. 이 두 가지의 악조건이 얼마나 사람을 단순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무슨 일이 닥칠 때마다 원망으로 이어지게 돼요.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방적으로 옹호하는 것이 아니고요, 생존의 위기, 결핍을 마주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원망의 반응이 결코 과하지 않은, 어찌 보면 인간의 본능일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우리들의 그 불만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들의 위기도 마찬가지예요. 식수가 없어요. 식량이 없어요. 이거는 생존의 위기가 닥쳤다는 겁니다. 생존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상황이면 당연히 원망이 되죠. 일단 기본적으로 생존이 확보가 되어야 그 다음에 믿음의 단계, 헌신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수르 광야에서 사흘길을 걷습니다. 사흘길을 걷지만 물을 얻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단순히 3일 동안 식수가 없었다라고 퉁치고 넘어갈 수 있는 구절이 아닙니다. 제가 찾아보니까요, 일반적으로 인간이 물 없이 살 수 있는 시간, 이 시간이 3일에서 7일 정도라고 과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은 지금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이 사흘이라는 기간은요, 사람이 물이 없이 살 수 있는 기간을 이제 막 넘어섰다라는 겁니다. 임계점에 다다랐어요. 최대한의 한계에 다다른 그 시점입니다. 이제부터는 목숨이 위태위태한 상황이에요. 걷잡을 수 없이 이 위기 속으로 빠져드는 상황에서 어떻게 원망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나오는 신광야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일강이 주는 그 혜택을 직접적으로 목격하고 체험하며 살아왔던 사람들입니다. 전문가예요. 이집트인이었습니다. 사실상 농사를 어떻게 지어야 하는지 알고 있었고요, 언제 경작하고 언제 수확하고 또 어떻게 저장해야 하는지 철저하게 그 애굽의 문화와 그 애굽의 산업에 길들여져 있고 익숙해져 있었던 사람들이 지금 출애굽 세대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마주한 이 수르 광야, 신광야는요, 농사를 짓지 않는 땅입니다. 굉장히 어색하죠. 받아들일 수 없는 곳이에요. 강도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식량에 대한 결핍, 식수에 대한 결핍, 그에 대한 염려를 가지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도 이 이스라엘 출애굽 세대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시대를 사는 청년들은요, 미래를 대비하고 또 기획하고 계획하고 살아갈 방법을 지혜로서 권하고 가르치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재테크하는 방법을 배우죠. 미래를 대처하고 대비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계획 경제를 배우고 계획 도시에 걸맞는 삶에 우리는 익숙합니다. 우리는 광야의 삶을 살지 않아봤어요. 살아본 적이 없어요. 광야에서의 삶이 우리에게 익숙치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광야에 적합한 삶의 태도를 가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기에 민감하잖아요. 대학이나 자격증이나 공무원 입시 모든 것도 TO가 어떻게 되는지, 경쟁률이 어떻게 되는지 그 정보 사전 파악이 중요합니다. 그걸 내가 계획하고 준비하는 게 익숙해요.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준비한 만큼, 내가 계획한 만큼의 결과가 나타나는 세상을 익숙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광야는 그렇지가 않아요. 광야는 언제 경작하고 언제 수확하고 어떻게 저장해야 되는지 따위의 정보는 전혀 필요 없는 곳입니다. 애굽 출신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전문적인 농사의 기술들, 전문적인 경제적인 기술들, 이 광야에서는 모두 쓸모없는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결핍을 두려워합니다. 가지고 있는 것을 잃을 것을 두려워하고요. 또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 또한 내가 예측할 수 없는 공간, 그 광야를 두려워합니다. 그 누구도 광야에 가고 싶어 하지 않고요, 광야를 나아가고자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광야가 결핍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핍은요, 결핍으로만 끝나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잖아요. 이것을 통해서 다시금 삶을 살아가는 이 이야기가 구약에 계속적으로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게르하르트 폰라트라고 하는 구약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광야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배워가는 장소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광야는 단지 결핍만 있는 곳이 아니고 내가 농사를 짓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장소예요. 내가 우물을 파지 않아도 식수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장소입니다. 내일 일을 예측 불가능한 그 미지의 상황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의 의미가 단지 말에 있는 것이 아니고 정말 오늘의 삶을 통해서 철저하게 배워나가는 장소가 광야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입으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몸을 통해서, 자신의 전 생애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는 고백으로 삶을 통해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사실 그거 굉장히 추상적이고 애매하잖아요. 제가 신학교 때 공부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믿음이라는 것만큼 추상적인 게 없다는 겁니다. 믿음을 단순히 비교할 수도 없어요. 수치화할 수 없다고요. 이 믿음이라는 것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저는 언제나 광야의 삶을 통해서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광야의 삶을 통해서 그 끝없이 이어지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결핍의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느냐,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법대로 살아가고 있느냐, 결국 그게 믿음을 가늠하는 기준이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해요. 너무나도 쉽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 믿음의 고백과 달리 우리는 실제 삶에서 주님을 향한 헌신을 두려워합니다. 정말 두려워해요. 헌금을 하는 것도 두려워하고 봉사와 섬김도 두려워합니다. 이 나의 시간과 나의 이 헌신의 결과를 보장받을 수 없기 때문에 단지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건 옛날의 낭만적인 이야기이지, 오늘날과 같이 전쟁터와 같은 상황에서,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그 누구도 내 삶을 보장해 주지 않는 이 상황에서 누가 내 젊음의 시간을 떼고 누가 나의 재물과 이 물질을 들여서 하나님을 섬기겠냐고 반문하는 시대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우리도 이 애굽의 계획경제, 계획도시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Give and take에 익숙해져 있고요. 무엇보다 나의 능력과 나의 힘을 의지하는, 내 능력과 내 힘을 기본으로 하는 그 애굽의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광야에서 삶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광야는 특징이 있잖아요. 광야는 오늘의 삶만 보입니다. 내일의 삶이 없어요. 내일의 삶을 예측할 수도 없고요, 준비할 수도 없는 그 공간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원점에서부터 처음부터 다시 배워나가는 겁니다. 월터 브루그만이라고 하는 구약학자는 광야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광야는 기존의 경제 시스템을 전복시킨다라고 주장해요. 여러분, 만나와 메추라기가 그 증거예요. 오늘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만나와 메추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획해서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노력을 통해서 농사를 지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여기에는 인간의 탐욕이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 많이 가지고 있어도, 내가 욕심이 있어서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많이 모아도 하루만 지나면 쓸모없어지는 겁니다. 오늘의 만나는 오늘 얻을 수 있고 내일의 만나는 내일 얻게 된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광야에서의 삶의 법칙이었어요.
우리는 과잉 생산 그리고 과잉 소비에 익숙해져 있는 세대입니다. 이게 제가 나쁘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 익숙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 각자의 삶의 방식이 있는데 이런 방법에 익숙해져 있어요. 우리는 늘 많은 것이 좋다라는 그 기준을 가지고 삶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압력을 받잖아요. 압박을 받습니다. 내가 더 계획해서 청춘의 때, 청년의 때에 더 많이 준비하고 계획해서 남들보다 더 많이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일종의 강박감, 일종의 그런 목적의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잖아요. 나쁘게 말하면 탐욕이고 좋게 말하면 비전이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대로 살아가는 이 삶이 얼핏 보면 믿음이지만 저는 여기서 하나님이 지워졌을 때 나타나는 결과가 굉장히 파괴적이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실제로는 하나님을 지워버리고요, 이집트 경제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내가 노력해서 내 힘으로 살아가는 세상, 내가 얻은 만큼 수고한 만큼 내가 보상을 받는 세상, 그것이 정의고 그게 공정이라고 생각하는 그 세상. 헤세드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요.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순전히 냉혹한 자본주의적인 시장 경제만이 남게 되겠죠. 대량 생산 소비 체제 자체를 비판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문제의 핵심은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시스템을 창조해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광야에서 그 애굽의 그 시스템의 그 잔때를 벗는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무기력함을 절망적으로 경험하게 될 거고요. 광야에서 생각지도 못한 여러 문제들을 마주할 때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구나, 나는 결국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강제적으로 그리고 의식적으로 배워나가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의 만나를 오늘의 필요한 만큼만 가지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욕심 때문에 누군가는 많이 모았겠죠? 하지만 많이 모아도 다음 날이 되면 먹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처음부터 다시 가르치고 싶으셨던 거예요. 세상을 너희 마음대로 계획하고 너희 마음대로 준비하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끌고 계신다라는 것, 이건 말로만 배우지 말고 광야에서 직접 몸으로 부딪히고 광야에서 직접 경험해봐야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움켜쥔 이 손을 한번 풀고 내려놓는 연습, 이거 의식해야 합니다. 의식적으로 지속적으로 연습해야 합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나에게 필요한 것만 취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연습, 바로 그 장소가, 그 공간이 광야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동안 살아왔던 이 삶의 습관들과 형태들을 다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지도 몰라요. 우리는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이지만 여전히 우리들도 탐욕이 있죠. 탐욕스럽습니다. 탐욕에 이끌리고 탐욕을 통해서 삶의 의미를 발견합니다. 물론 우리는 절제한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탐욕이 아니라 정당한 내 바램이다, 정당한 비전이다라고 표현하지만, 사실 욕망과 정당한 그 나만의 그 비전 사이에 그 경계가 얼마나 애매한지 우리 자신이 더 솔직하게 알 수 있잖아요. 우리는 결핍의 상황을 두려워합니다. 광야를 무서워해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곳 공포스럽습니다. 내가 계획할 수 없는 것 공포스럽습니다. 하지만 극한의 결핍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버리지 않으셨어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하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도와주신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셨다. 이 반복적인 패턴, 전형적인 패턴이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도와주셨습니다. 극한의 결핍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그래서 뒤쫓아오는 애굽의 군대를 거기에 수장시키셨습니다. 수르 광야에서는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신광야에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그들에게 식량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삶의 방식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것은 광야에서만 배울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빅토르 프랑클이라고 하는 이 학자의 로고테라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삶의 의미는요, 그리고 삶의 만족도는요, 삶의 성취는 외적인 조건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삶의 의미는 오늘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 나의 그 결핍에 반응하시는 하나님의 그 도우심의 이야기 속에서 생겨나게 됩니다. 그게 광야의 삶이고 그게 진정한 삶의 의미라는 것을 기억해야만 해요. 우리가 부족할 것이 없을 때, 우리가 풍요로울 때 우리는 내 삶을 내가 살아간다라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지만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내 삶에 닥친 광야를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체험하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 광야에서 삶의 의미를 상실합니다. 극한의 결핍 속에서 나는 버림받았다, 나는 더 이상 믿을 것이 없다, 의지할 것이 없다라고 상실해버리지만, 그리스도인은요, 오히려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광야의 삶을 걸어나가는 출애굽 세대들에게 주어진 미래라는 겁니다.
애굽의 군대의 추격이 있죠, 당연히. 하지만 애굽의 군대의 추격으로 망한 거 아니잖아요. 끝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여셨습니다. 홍해에 은혜가 있어요. 수르 광야에서 식수가 없었어요. 3일이 지났어요. 이제부터는 생존에 목숨의 위협이 닥쳤습니다. 그런 실제적인 어려움이 있어요. 하지만 마라의 쓴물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모세가 나무를 던져서 그곳이 마실 수 있는 단물이 된 하나님의 또 놀라운 은혜와 기적의 역사가 또 이어지잖아요. 신광야에서의 배고픔도 사실입니다. 현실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농사를 짓지 않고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허무맹랑하게 들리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건 광야에 나와야지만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건 광야에서 살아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이야기를 통해서 아무리 듣는다고 해도 광야에서 살지 못하면 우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기대하며 오늘의 식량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지 못할 겁니다. 우리는 늘 탐욕스럽고 우리는 늘 더 많이, 더 많은 것을 계획하고 예비하며 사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이에요. 당장은 어렵고 힘겨워도 광야는 하나님의 도움이 있는 장소입니다. 이 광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올바르게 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삶의 의미와 삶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만남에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결핍이 있지만, 지금은 비록 상실이 있지만, 지금은 비록 어려움이 있지만, 당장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뒤쫓아오고 있고, 또 당장 지금은 마실 물이 없어서 이제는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직면해 있고, 지금 당장은 먹을 식량이 없어서 위기와 고난 가운데 내일은 어떻게 살지, 6개월 뒤는 어떻게 살지, 1년 뒤는 어떻게 하지라는 고민과 문제들로 가득하지만, 그럼에도 그리스도인은 광야에서의 삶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광야에서의 삶은 하나님의 도움을 인정하는 삶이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고백이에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